자, 그러면 보이 소프라노, 변성기를 지나지 않은 소년들이 감당하기에는 성량들이 계속 커져요. 음향 공간이 커졌다는 이야기는 부르는 사람의 성량이 커져야 됩니다.
어.
얘들이 감당을 못해요. 그러면 여성이 할 수 없이 들어와야 되는데 여성을 못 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거세된 남성을 쓰는 겁니다.
아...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뭐 중세 이후에 모든 과학자들은 서로 어떻게 얽히고 얽혔나 약간 막장
어.
네.
드라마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저희가 민태기 박사님 시리즈를 너무 많이 했었어가지고 완전 풀 동영상으로 풀 동영상은 만들었어요. 이십 몇 시간인데 업로드가 안 돼. 용량이 너무 커서.
너무 커서.
그래서 저희가 편집본을 이어서
어.
아, 그렇게 된 거네.
한번 올린 거였죠. 만들기는 했는데 그거 어디에도 공개를 <laughs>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소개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또 오랫동안 저희 가족처럼 많이 출연을 해주신 민태기 박사님 오늘 모셨습니다. 아...
안될과학이 이천이십삼 년에 일 년 동안 하면서 댓글에 가장 많이 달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요청사항이 이 많은 인물들에 대한 관계도를 한번 만들어 달라. 자, 그러면 인물 관계도를 한번 만들어야 되겠다고 하면서 제가 열다섯 편이 지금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데 십오 편 정도에 가면 제가 그 공개한 게 있습니다.
맞아 맞아.
그게 또 너무 복잡해서 알아보기도 힘들어요.
어.
그래서 이걸로는 아, 이거를 배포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러면 이걸 갖다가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음.
그래서 지난 이 년간 고민 고민하다가 이십여 명씩 다섯 개로 만든 것들을 지난 이 년간 저희 캐리커처 만드시는 분, 그다음에 디자이너 인쇄소 대표님하고 계속 의논을 했습니다.
네.
그것들을 이제 완성하는 시점에 인물관계도 발표하는 북토크를 하자라고 시월 삼십일 날로 정해져서 항성님하고 이야기가 됐죠.
네.
그러면 이 판타레이를 가장 잘 소개했던 이 안될과학에서 정말로 기다리고 계셨던 안될과학의 팬들 분들께 가장 먼저 소개하자.
네.
그래서 시간을 일주일 전인 오늘로 잡고, 그다음에 이제 문제가 그때 맞춰서 인쇄를 해야 되니까
음.
그렇죠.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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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그때부터 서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배달된 게 오늘
와.
아침입니다.
아침이죠.
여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캐리커처와 함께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어머.
일 부에서 오 부로 지나갈 때 그분들의 복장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우와.
복식사를 연구를 하여 갈릴레오 갈릴레오 시대 때의 복식, 그 다음에 나중에 현대 양복이라고 할 때도 양복이라는 게 천구백이십 년대 양복과 지금 양복이 좀 다릅니다. 과학에 약간 관심 있으신 분들, 아, 이런 분들이 우리가 생각 못했지만 이렇게 이렇게 연관돼서 연결이 되는구나. 판타레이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그냥 갑자기 누군가 툭 떨어진 게 아니라 그 앞에 누군가가 있었다는 거예요. 중간에 보시면 프로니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과학사에서는 거의 다뤄지잖아요. 유체역학에서는 되게 중요한 분이신데 이분이 그 산업혁명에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애덤 스미스가 분업이라는 걸 생각했단 말이죠. 그 분업을 이용해서 수확표를 만드십니다. 분업을 이용해서 수확표를 만든다는 것은 업무를 분장한다는 거죠.
네.
그 수확표를 그렇게 만드는 걸 보고 찰스 베비지가 영감을 얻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처음으로 기계식 컴퓨터를 만드는 것이거든요.
음.
그게 제임스 화이트 증기기관, 애덤 스미스가 어떻게 연관돼서 이런 프로니가 나오고 찰스 베비지가 나오고 찰스 베비지는 다시 비오라는 사람과 연관돼서 나중에 칼 마르크스랑 연결된 이런 내용들이 이게 도표를 한번 보시면 저런 사람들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네.
음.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판타레이를 갖다 이천이십삼 년에 일 년 동안 쭉 했었을 때 그중에 제가 깊이 있게 못 들어가고 이렇게 슬쩍슬쩍 넘어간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그 내용들이 어떤 거냐면은 원래 이제 판타레이가 초고는 마흔네 개의 챕터가 있었어요. 이제 편집 과정에서 열두 개가 없어졌죠.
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거는 약 삼분의 일 정도가 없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
일부가 되게 작아요. 다른 부에 대해서.
음.
그 일부의 내용의 상당수가 다 음악 관련 내용이었거든요. 또 중간중간에 어떤 게 빠졌냐면은 초기에 나왔던 그 음악적인 내용들이 어떻게 중간에 연결되는지가 많이 삭제됐습니다. 원래 제가 이제 판타레이 처음에 이야기 드릴 때 제가 참고했던 책이 무엇인가 이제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네.
그 책이 뭐냐면 아놀드 하우즈의 문학과 예술의 사회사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음.
음.
문학과 예술이 어떻게 시대 상황 또는 정치, 경제적 상황과 맞물려서 이 예술이라는 것이 경제적 토대 위에서 이렇게 발전할 수 있다는 걸 설명하는 되게 훌륭한 책이었는데, 저는 그 책을 과학과 예술의 사회사로 바꾸고 싶어요. 음악의 공간사라고 돼 있는데요.
네.
음악이라는 게 일반 사람들은 시간의 예술로 보는 경향이 있죠. 그게 아니라 공간의 예술일 수 있다. 그 이야기를 제가 좀 드리려고 하고, 이게
음.
네.
그러면 도대체 저 이야기가 과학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제 그 이야기를 풀어가는 과정들을 해보고 싶었는데 판타레이는 좀 빠졌는데, 오늘 판타레이 인물 관계도를 소개하는 자리에서 음악의 공간사라는 키워드에서 말하고 싶었던 음악과 과학의 연관.
네. 저 그림, 아, 저도 민태기 박사님의 소개로 좀 찾아보게 됐는데, 아,
아, 예. 예.
네.
네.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 아래쪽에 사람들이 많죠.
좀 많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등장인물들입니다.
백여덟 명입니다. 그 중에 제가 일부만 좀 뽑았는데요.
아.
네.
네.
천구백삼십칠 년 라울 뒤피의 전기요정은 어떤 의미냐면은 천구백삼십칠 년은 되게 비극적인 해였어요. 그게 파시즘하고 소비에트가 격돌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칠 년 파리 만국박람회에서 제일 유명했던 그림은 게르니카입니다. 그게 그 파리 만국박람회를 상징하는 그림이에요. 그게
음.
음.
뭐냐면은 스페인 내전이 일어났을 때 프랑코가 자기가 이제 감당이 안 되니까 파시스트들, 독일의 나치하고 무솔리니에 좀 도와달라. 그렇게 되니까 소비에트 쪽에서 이제 전 세계에 있는 그 진보주의자들 또 모이죠.
음.
시민군하고 이제 격돌하는 게 스페인 내전인데 뭐 누구를 위해 종은 울리나 다 그런 이야기죠.
그렇죠.
음.
자, 거기 보면 게르니카라는 마을이 폭격을 당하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피카소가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이 출품된 곳이 파리 만국박람회입니다.
음. 어.
음.
그 이야기는 뭐냐면 그 시대 천구백삼십칠 년은 어떻게 보면 인류사에 굉장히 어떤 비극적인 어떤 문명사가 비참한 지경으로 이제 빠져들어가는 상황이라는 거죠.
음.
그런데 이 라울 뒤피는 희망적으로 봤던 것 같아요. 그게 전기요정인데 굉장히 화사합니다.
어, 네.
저게 이제 파리 세느강변의 파리 시립현대미술관 입구에 딱 들어가시면 그냥 압도됩니다. 폭이 육십 미터예요. 높이가 십 미터. 저걸 사람 손으로 다 그린 거예요. 저 그림에서 정말로 제가 힌트를 받은 것이 저기 나오는 인물들이 전부 다 전신 그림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게
<laughs>
여기서
듣나 한 게 전신으로.
저것도 작게 파는 게 있어요. 제가 사와서 집에 걸어놓고
네.
어.
저걸 어떻게 나도 재현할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한 그런 결과물이 또 되겠습니다.
야.
그 시대에 음악과 과학이 무슨 관계 때문에 했을까? 또는 과학이 음악을 이끌었을까? 음악이 과학을 이끌었을까?
음.
어제 사실은 제가 두다멜의 엘에이 필하모닉 공연을 갔었는데 인터미션 때 제가 서 있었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인사를 해요.
아니요.
안될과학에서 많이 봤다. <laughs> 근데 그분은 현직 음악가십니다.
아.
음악 하시는 분이 이렇게 과학에 관심이 많아요. 특히나 여기 어떤 분들은 또 음악 하시는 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그런 분들의 호기심을 조금이나마 더 만족시키려고 오늘 좀 이것저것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음.
요게 이제 전체 모습입니다. 일, 이, 삼, 사.
일 부? 일, 이, 삼, 사, 오인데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일 부는 조금 비어요.
적어요. 저기 보면 연결이 계속 연결됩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각 부 자체를 읽으시는데 도움도 되지만 다른 부랑 연결될 때 앞에 것들 좀 보시면 돼요. 아, 앞에서 이렇게 시작됐구나.
밑에 다 정리를 해주셨어요.
어떻게 연결되는지. 예. 예.
색깔별로 일반 과학자, 유체역학자, 열역학 관련자, 기타 인물. 그리고 또 이것까지 있어요.
영향을 준 건지 서로 대립을 했는지 친구였는지 가족이었는지 아들이었는지.
다 나와요.
이 이야기는 상당히 많은 강연에서 했던 이야기인데 우리나라에서 왜 갑자기 인문학 열풍이 불었을까? 이천십일 년입니다. 그날 새벽에 제가 스티브 잡스의 저 발표를 보고 있었어요. 애플이라는 회사의 정체성은 liberal arts와 테크놀로지의 intersection, 교차점에 있다 이런 말을 했는데 그 다음 아침에 바로 liberal arts가 인문학으로 번역이 돼서 풀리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음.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인문학 열풍이라는 게 불기 시작해요. Liberal arts가 뭐냐면은 자유칠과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뭐 자유전공학부 이런 것도 좀 있죠. 문법, 수사학, 논리학, 산술, 기하학, 천문학, 음악입니다.
음.
네.
이걸 과연 인문학으로 부르는 게 맞을까? 어떻게 보면 문과 이과 구분이 없을 뿐더러 뭐 예체능까지 겸비한 르네상스형, 다빈치형 인재를 말하는 것이죠. 여기에 이제 liberal이라는 말이 왜 붙었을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는데 보통 사전적으로 이야기하기를 profession에 대한 반대입니다. 우리가 프로페셔널 하면 전문가라고 볼 수도 있지만 직업적인 이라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프로야구 선수들은 직업 야구 선수예요. 근데 이전까지 교육이 상당 부분이 직업 교육에 치중했다는 이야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 앞으로 이제 대학 교육은 중세 때 이야기입니다. 직업 교육에서는 벗어난 자유인, 사회 시스템에서 이제 종속된 어떤 도제식 교육이 아닌 자유로운 사고를 하는 사람들의 교양이 필요하다라고 했던 게 liberal arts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프로페셔널 교육의 대표적인 게 무엇이었나?
음.
그게 바로 법학과 의학이었대요.
네.
미국에서는 메디컬 스쿨하고 law school은 학부를 졸업해야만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
학부에는 법대하고 의대가 없어요.
네.
그게 뭐냐? 바로 이러한 liberal arts의 전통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학과 의학이라는 건 되게 중요한 분야이긴 하지만 그것들은 약간 직업 교육이기 때문에 그 이전에 인간으로서 폭넓은 품성을 느껴야 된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강연 때 많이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사실은 서구사 초기 과학사에서 상당 부분이 의사 출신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liberal arts 출신이고 반대로 법대 출신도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라부아지에 법대 출신이에요.
네.
달랑베르 다 법대 출신입니다. 그분들은 그러니까 법대 출신인데 수학을 왜 잘할까? 그게 아니라 liberal arts 전통에서 살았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우리가 말을 하는 게 좀 정상이죠. Liberal arts를 그냥 인문학이라고 하는 순간 갑자기 이제 우리가 사서삼경을 다시 한번 공부를 해야 되는 건 아닐까.
음.
그리고 안될과학의 강연을 좀 들으셨던 분 아시겠지만 초기에 이분들은 천문학을 하시는 분들이 다 의사였어요. 그러니까 점성술과 이 천문학이 이렇게 구분이 잘 안 되는.
음.
그 히포크라테스 유명한 말 있잖아요. 점성술을 모르고 의학을 한다는 게 말이 되냐. 아, 이게, 이게 되게 중요한 순간들입니다. 이제 그런 걸 좀 이해를 하지 않고서 liberal arts를 그냥 이야기한다는 거는 다양한 해석을 충분히 가능한데 약간 너무나 한쪽으로만 좀 liberal arts를 봐주시는 건
네.
와.
좀 곤란하다. 코페르니쿠스가 의학을 배웠던 이유는 천문학을 배우는 곳은 거기밖에 없었거든요.
맞아요.
음.
그때는 다 연금술의 시대였고 그게 비과학적인 게 아니고 그때는 그게 과학이었던 거예요. 아테네 학당 이야기를 제가 말씀 많이 드리죠.
아리, 그렇죠.
십육 세기 화가죠. 라파엘로가 우리 바티칸에 가면 바티칸 전체가 거의 박물관이에요. 거기 쭉 투어를 가시면 라파엘로의 작품으로 가득 찬 방이 있습니다. 라파엘로의 방이라고 부르고 이 아테네 학당이라고 라파엘로가 훨씬 오래전에 살았던 그리스 로마의 사상가, 철학자, 뭐 과학자 이런 분들을 쭉 한 폭의 그림으로 중간에 뭐 플라톤이 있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좀 있죠. 왼쪽 구석에 뭔가 적고 있는 분이 있어요.
네.
피타고라스입니다. 자, 피타고라스 하면 우리가 그냥 자동적으로 우리는 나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 다가가서 찍었는데 아무리 봐도 직각삼각형과는 거리가 먼 것 같아요.
네.
저 표가 뭐냐면은 제일 위에 로마 숫자로 육, 팔, 구, 십이가 있죠. 저기서 육하고 십이. 기타 치시는 분은 알겠지만 육하고 십이는 일 대 이가 되기 때문에 현의 길이가 일 대 이가 되면 한 옥타브 차이가 납니다.
어.
음.
육하고 구, 팔하고 십이는 이 대 삼이 되죠.
네.
현의 길이가 이 대 삼이 되면 어, 완전
완전 오도.
음.
오 도, 도의 솔까지 거리죠. 그리고 육하고 팔, 구하고 십이가 되면 삼 대 사가 되면 도하고 파 또는 솔에서 그 한 옥타브 위에 도까지의 거리 완전 사도라고 부릅니다. 일, 사, 오, 팔 음정이 생기는데 그 음정이 완전 음정이 되는 거예요. 잘 기억을 여러분이 잘 더듬어 보세요. 중학교 음악 시간에 일, 사, 오, 팔이 완전 음정이라는 것은 배웁니다.
네.
음.
제가 혹시나 교과 과정이 바뀌었을까 봐 중학교 교과 과정도 다 봤어요. 지금도 일사오팔이 완전 음정이라고 배웁니다. 근데 그것을 갖다가 규정하신 분이 피타고라스예요. 근데 음악에서 배운 일사오팔 음정이 우리가 직각삼각형의 피타고라스 정리했던 그분하고 똑같은 사람이다 라고 배우지는 않습니다. 이런 차이. 피타고라스 음계라고 대학교 수준의 음악사 시간에서는 제일 처음 배우는 겁니다. 십육 세기 르네상스화가 라파엘로는 자기보다 이천 년 전에 먼저 살았던 고대 그리스 수학자 피타고라스를 서양 음악의 기본이 되는 도레미파솔라시도를 만든 사람으로 바티칸의 그림으로 기록한다. 이게 liberal arts입니다. 아, 요 정도는 돼야 바티칸에 그림 그리는 거예요. 저 그림을 딱 보면 저 각각의 상징들이 저렇게 있는 거죠. 자, 요거는 작년에 제가 올림픽 특집에 잠깐
맞아요. 네.
네.
보여드렸었는데 이 아테네 가시면 올림픽 스타디움이 있죠. 그 만드신 분이 헤로데스 아티쿠스라는 분이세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헤로데스 아티쿠스가 죽은 아내를 위해서 지은 건물이 이겁니다. 근데 이 건물에서 여러분이 유심히 봐야 될 거는 저기에 수만 명이 모여서 연극을 들었다는 거잖아요. 그때 뭐 블루투스 오디오로 들었을까요?
어.
그러면 저기 대사를 치는 양반들이 나는 너를 죽이겠다 그러겠어요?
힘들어요.
사느냐 죽느냐 그거 이렇게 하지. 그러면 수만 명이 어떻게 들어요 저거?
아.
저 생각을 우리가 하셔야 됩니다. 제일 아래에 보시면 반원형 구조가 있어요. 저기서부터 소리가 시작됩니다.
저 구조를 건축학적으로 오케스트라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오케스트라라는 말은 건축 용어입니다.
음.
원래는 이제 사전적인 의미는 춤추는 곳이었다고 그래요.
네.
저기에 코러스가 배치가 됩니다.
음.
코러스는 방백을 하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이제 확성된 소리를 들려주기도 하는 그런 것들이 코러스가 위치한 곳이죠. 저게 지금의 극장의 원형입니다. 저게 지금은 저 구조를 오케스트라 피트라고 하고 지금은 관현악단이 들어가는 곳이죠.
네.
이런 것들을 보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구조가 뭐 몇천 년 전에 만들어졌고 그 사람들은 음향이 어떻게 잘 퍼지는지를 굉장히 잘 알고 저 경사나 이런 걸 다 설계를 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저 공간, 음악의 공간사입니다. 여기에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음.
길거리 버스킹이 아니고 수만 명이 모여서 매일 밤 저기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고대 그리스에서 로마로 넘어갈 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원형극장이 야외잖아요. 근데 저게 실내로 만들어지려면 어떻게 되는가?
네.
바실리카 구조라고 하는 양식인데 저게 보면 아치형 돔이 돼 있죠.
네.
고대 그리스 신전에 보면 기둥들이 빽빽하게 있어요. 기둥들이 빽빽하게 있으면 내부 공간이 이렇게 탁 트인 구조가 안 나옵니다. 아치형 구조가 잘 발달이 돼야 만들어집니다.
음.
대표적인 게 보시면 로마의 판테온 같은 거, 이렇게 이 극장이라는 구조가 야외에 있었던 이유는 내부 공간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야외에서 극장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네.
그런데 이게 저런 아치형 구조가 완벽하게 잘 이루어지면 그 극장이라는 게 실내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걸 바실리카라고 하고 이 바실리카에서 교회가 탄생합니다. 초대 교회 같은
어.
아.
경우는 넓은 공간이 필요했는데 바실리카가 주로 로마에서는 이제 공공기관 건물을 말하는 것 같아요. 로마의 여러 가지 공공 건물들은 이런 구조를 많이 가졌다고 그래요. 당연히 그러면 로마에서 이렇게 국교로 채택되는 교회가 이런 구조를 활용했을 것이라는 것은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교회 중에 약간 권위가 있는 교회 이름에 바실리카가 붙거든요. 그리스 로마 신전이 기둥이 빽빽하게 있는 것보다 저런 아치형 구조가 내부 공간이 확보됐다는 것은 이제 극장이 내부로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서양 음악이 바뀝니다. 서양 음악이 이제 야외에서 이렇게 하거나 이럴 때는 뭐냐면은 소위 말하는 떼창을 했겠죠. 복잡한 화음을 이렇게 하기에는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음.
떼창을 하고 그냥 같이 노래하고. 근데 내부로 들어갔을 때 이게 서양 음악의 약간 특징 중에 하나가 다성음악이라고
네.
네.
성부가 나누어 가지고 화음을 맞춰서 부르는 거 있잖아요.
음.
네.
그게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한번 보시는 겁니다.
어.
고딕 건축이라는 겁니다.
네.
아.
고딕이라는 말은 사실은 멸칭의 모욕적인 말이죠.
네.
고딕은 고틱이라는 건데 고트족, 게르만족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
음.
아, 이 야만인들, 야만인들이 했던 양식이라고 해서 고틱이라고 하는 건데
음.
네.
사실은 세련된 구조죠.
네.
왜냐하면 수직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면 옆에 지지하는 기둥들이거든요.
네.
고딕 건축의 특징은 이게 수직으로 계속 올라가요. 올라간다는 거는 옆에 버티는 버팀목이 저렇게 되는 겁니다.
어.
이게 중요한 게 중력을 이기려고 하는 겁니다.
어.
건축의 핵심은 중력을 이기는 겁니다. 왜 중력을 이기려고 그랬을까요?
그러니까요. 네.
여러분 이제 아카펠라라는 용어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카펠라가 무반주 하면 어떤 풍으로,
카펠라식으로.
그게 교회 스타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교회에서 당시에는 악기를 연주하는 게 금지됐어요. 그래서 초기에 서양 다성음악들은 거의 다 무반주 합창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음.
그게 이제 교회 건축이 발달해서 그 안에서 불렀다는 이야기인데, 이때 음악들은 단성음악이 많았어요.
하나의 선율을 여러 명이 같이 부르는. 그런데 이제 이게 중력을 이기고 수직 공간이 만들어지면 어떤 특징이냐면 여러분 목욕탕 효과 아시나요? 울리는 잔향 시간이 길어집니다. 자, 그러면 다른 음악하고 섞이는 것들을 계속 경험하게 되는데 미묘하게 어울린다는 걸 알게 돼요.
그렇죠.
그분들이 고딕 건축을 시작했던 분들입니다. 그 중에 이 고딕 건축을 채택했던 대표적인 건축물이 바로 노트르담 사원입니다. 저 노트르담 사원에 계신 여러 명 음악가들이 노트르담 학파라고 해요.
네.
그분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여기서 이 단선율 말고 다른 선율을 갖다가 평행으로 이렇게 불러요. 이게 병행해서 불러보면 어떨까? 화음.
음.
어.
네, 그걸 시작한 곳이 바로 이 건축물입니다.
아.
아.
이 건축이 만들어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꽤 오래됐거든요. 오래될 때 여기 보면 첫 구조물이 저기인데 저 구조물을 콰이어라고 불렀어요.
음. 구조물.
저 구조물을 지탱하면서 다른 쪽으로 확장되기 시작하거든요. 천백육십삼 년에 시작을 해서 천백칠십칠 년에 처음 만들어진 구조물이 저 콰이어입니다.
음.
저기에 성가대가 위치해요. 그래서 우리가 합창단을 콰이어라고
콰이어라고 부릅니다.
콰이어라고.
오케스트라가 건축 용어듯이 콰이어도 건축 용어입니다. 제가 그래서 음악의 공간사라고 해요.
아.
중력을 이기고자 하는 욕망이 음향 공간을 만들었고 음향 공간이 잘 어울리니까 어, 노래를 다른 음을 갖다 병행해서 또 화음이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어.
그러면 이 부를 갖다 확장해보죠. 그러니까 두 명이 이렇게 따라 불렀잖아요. 하나 더 넣어볼까? 이런 생각을 해요. 삼성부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이때 기초가 되는 기준선율, 기준선율을 cantus firmus라고, 정선율이라고 부릅니다.
네.
그레고리안 성가라고 해서 사제들이 단선율로 부르는 그레고리안 성가라고 있어요. 교황 그레고리오가 요 노래만 부르세요라고 했던 정리된 게 있어요.
어.
그거를 쭉 부르다가 여기다가 다른 선율을 얹어서 부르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요거는 우리 그레고리안 성가라는 어떤 기준, 그 노래를 cantus firmus, 정해진 선율입니다.
네.
거기다가 올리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cantus firmus는 기준 선율이고 얘가 쭉 지속되기 때문에 이것을 부르는 성부를 테너라고 부릅니다.
어. 네.
라틴어로 테너는 tenere라고 해서 쭉 지속된다는 의미예요. 이제 그 밑에 되면 베이스, 낮은 음을 부르면 베이스, 그 다음에 높은 음을 부르면 알토입니다.
아. 아.
알토는 라틴어로 높다는 뜻이에요.
네.
altus는 높다는 뜻이에요. 높고 낮고 테너는 지속음이고 cantus firmus를 부르고, 이게 삼성부라는 게 완성이 되는 거죠. 이때가 다성음악이 이제 수직 공간이 확장되면서 가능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음.
음악이라는 것은 공간의 역사고 그 공간의 역사는 중력을 이기라.
공간에서.
그래서 우리 웨스트민스터 하면 저기에 콰이어 구조가 똑같이 있어요. 저기에 성가대가 위치합니다.
네.
저기에 빨간 등으로 되어 있는 게, 유럽에 이제 여행을 가시면 성당을 많이 가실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성당에 가실 때 저 콰이어라고 됐으면 아, 저 구조가 저렇게 해서 만들어졌고 아, 저기에는 또 합창단이 있겠구나
아.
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고딕과 동시대 있던 건축 중에 로마네스크라고 있습니다. 이건 약간 달라요. 우리나라의 대한성공회 성당이 로마네스크 양식이고 서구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스탠포드 대학.
음.
뾰족하고 높다기보다는 좀 납작하면서 둔중하죠. 벽이 두껍고. 고틱은 북부 고트족이잖아요.
네.
네.
게르만족. 약간 그 쭉쭉 올라가는 게 되게 세련됐는데 얍삽하게 올라가는 이 고딕 건축이 왔는데 무슨 로마 시대 건축처럼 두툼하게 가냐. 서로를 공격한다는 건 서로 경쟁한다는 거예요.
음.
동시대 공존하는 이 경쟁에서 이 다성음악은 더 발달합니다. 음악이 더 풍부해지는 거죠. 나는 이 공간이 맞아, 저런 공간이 맞아 하는 게 그게 음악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이제야 일부가 이해가 되네요.
어. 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이 다성음악이 됐던 이유는 음향 공간이 확장됐다.
네.
중력을 이기는 구조는 목욕탕 효과로 지속음이 오래된다. 그걸 지속하는 그 음이 테너라는 사람이 되고 그 사람이 Gregorian chant를 부르고 낮은 음을 부르는 베이스와 높은 음을 부르는
음, 그렇죠. 알토.
알토.
알토가 이렇게 되면서 삼성부 화성체계가 완성이 된다는 거예요.
네.
음.
근데 문제는 이때 이 악기를 안 쓰는 아카펠라도 문제겠지만
네.
네.
여성들은 노래를 할 수 없습니다. 여성 파트라는 것 자체가 없고 그냥 알토라고 부릅니다. 그 알토를 남자가 부릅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죠.
아.
하나는 변성기를 지나지 않은 사람들이 부릅니다.
아, 음.
왜냐하면 여성이 노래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어.
그렇죠.
두 번째는 남성 중에 알토 음역 정도까지는 부를 수 있는 기술이 있어요.
음.
그런 걸로 알토 파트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음향 공간이 계속 확장되잖아요. 자, 그러면 보이 소프라노, 변성기를 지나지 않은 소년들이 감당하기에는 성량들이 계속 커져요. 음향 공간이 커졌다는 이야기는 부르는 사람의 성량이 커져야 됩니다.
어.
얘들이 감당을 못해요. 그러면 여성이 할 수 없이 들어와야 되는데 여성을 못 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거세된 남성을 쓰는 겁니다.
아.
그게 카스트라트입니다. 그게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까지 있었던 거예요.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